오늘은 요양보호사님께서 오셔서 어머니께 머리를 좀 미장원 가서 좀 자르고 그러면 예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걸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. 지금 어머니께서 미장원을 가신 지가 꽤 돼요. 한 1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본인이 그냥 가위로 보시고 자르고 그러고 마십니다. 집 앞에 바로 이제 미용실이 있거든요. 지난번에도 제가 머리가 더부룩하니까 좀 솟으시라고 하면서 2만 원을 드렸었어요. 근데 그래, 그러고 알았어. 그러고 그 돈을 받고 그냥 먹고 튀셨어요. 오늘은 때는 마침 잘 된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지갑에서 5만 원짜리 한 장을 꺼내서 어머니 오늘 미장원 가시면 제가 요거 드립니다 하고 이제 흔들어 드렸어요. 근데 그랬더니 손을 줘라. 그래서 아, 안 됩니다. 지난번에 먹고 튀셨잖아. 이제 오늘은 미장원에 가는 걸 봐야 드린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오늘 드디어 보호사님과 휠체어를 타고 미장원에 가셨습니다. 돈을 어느 대목에서 드렸느냐? 휠체어를 타고 문을 열고 나서서 출발하려고 할 때 드렸습니다. 이제 자꾸 이런 기회를 가지려고 해요. 머리 미장원이라든지 또 매니큐어도 사다가 좀 막내딸한테 칠해드리라고 하든지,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삶이 되도록 존엄하게 사시도록 이렇게 도와드릴까 합니다. 5만 원의 힘 제대로 오늘 발휘했습니다.